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상수 a, b의 값을 구하라. 미정계수의 결정 문제네요. 미정계수의 결정. 뭐냐면 어떤 분수꼴의 극한값이 있는데 분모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? 0으로 가고 있어. 그러면 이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얘도 반드시 0으로 가야 한다. 그지? 정말 중요한 개념이라고 했어. 따라서 1번을 문제를 풀 때는 limit x가 1로 갈 때 루트 x 플러스 a는 a-2는 0이어야 한다. 그러면 루트 1 플러스 a가 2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네요. 따라서 a는 3이네요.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x-1 분의 루트 x 플러스 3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고, 그럼 유리화를 해야 되겠네요. 0분의 0꼴의 무리식이니까 x 플러스 3 플러스 2 이렇게 되고, 여기에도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 이렇게 곱해줘야겠네요. 그러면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? x 플러스 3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지. 계산하면 분자 x 플러스 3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. 따라서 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 1이 약분되겠군요. 그래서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 분의 1이 되어서 1을 대입하면 2, 2, 4분의 1이 되겠네요. 그렇죠? 4분의 1 되고요. 지울게요. 2번 봅시다. 2번도 똑같은 미정계수 결정 문제고 0으로 가니까 얘도 0으로 가야겠네요. 그래서 limit x가 2로 갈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0이어야 하고요. 대입하면 다항함수니까 대입하면 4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0이 되고 따라서 b는 2a 마이너스 4가 되네요. 그래서 저 식에 대입해서 인수분해를 하면 되는 거지. x 마이너스 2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ax b 대신에 얘를 넣으면 되지. 플러스 2a 마이너스 4인데 인수분해를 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2로 묶어볼게. 2로 묶어주면 2 이렇게 되겠군요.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를 통해서 얘가 이러한 인수를 갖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. 이러한 인수를. 그러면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요. 얘를 x, x, 여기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어떨까? 해봐. 그러면 마이너스 2, 여기 플러스 2 없어지고 마이너스 a 되겠네. 따라서 얘는 인수분해하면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예요. 이 과정 다시 한번 여기 다시 올라가면 얘들아, 이거 인수분해할 때 어차피 반드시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가 반드시 들어가 있다는 거야. 이 인수를 반드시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x-2를 써놔. 그리고 맞춰가면 돼, 이거는. 아, 얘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에 나머지 인수가 무엇이 곱해져야 얘가 되는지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곱해져야 얘가 되겠지. 그러면서 더해지면 마이너스 a가 되겠지. 그러면 약분 되고요. 얘가 1이 되어야 한다고 그러네. <clears throat> 그러면 대입하면 4 마이너스 a, 4 마이너스 a가 1이 되겠고 a는 3이 되겠네. A가 3이 되니까 b가 2가 되겠네. 그지? <clears throat> 됐습니다.